봐봐. 외심 볼게요. 외심. 자, 그림을 많이 그려야 돼가지고 시간이 너무 많이 뺏기네요. 외심. 여러분들 외심 기억나요? 외심? 외심이 뭐였지? 외심? 외심이 뭐였어? 외접원의
최대 공약수 곱하기
외접원의 중심이었죠? 요걸 가지고 뭐 다양한 문제들을 푸는 거잖아. 엄준식이 아니고 엄준심이 아니고. 자, <laughs> 삼각형은요 무조건 외접원을 가져요. 사각형은요 외접원을 안 가지는 경우도 있어요. 알겠죠? 사각형은 외접원을 못 가지는 경우도 있어. 요런 삼각형은 무조건 있지만 사각형은 무조건 있진 않아요. 알겠지? 뭐 이런 것들 경우에는 요런 뭐야 이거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은 삼각형의 외심만 볼게요. 외접원, 외접원. 삼각형의 외접원은 말, 말 그대로 그림을 너무 못 그리겠네. <laughs> 자, 삼각형의 외접원은 말 그대로 바깥쪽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원을 가지고 말합니다. 짜부됐다 이거. 자, 됐어요? 자, 요거의 중심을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외접원이라고 <laughs> 합니다. 아, 미안해요. 내가 지금 쌤이 녹색 칠판에는 잘 그려요. 잘 그려. 근데 얘네가 안 되네.
더 좋아해서
자, 일단 원을, 원부터 그려볼까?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잘 그리죠? 나쁘지 않잖아. 나쁘지 않잖아. 이 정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잖아요. 물론 여기 좀 들어갔지만 중심이 이렇게 있죠.
관계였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중심. 자, 봐봐. 원이잖아. 원.
한 거랑
원. 중심을 이렇게 이으면 이건 뭐라고 배웠어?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삼 학년 때? 초삼? 초사? 그때 배우는 거죠? 반지름이죠. 얘도 뭐가 되겠어요? 반지름. 얘도 반지름 되겠죠.
공약수가 생성되고
그럼 반지름 길이가 당연히 같겠지. 그러면 만약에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여기가 외접원의 중심이야. 그러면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다 그어져 있어. 변의 길이 같죠? 자, 여러분들 이거 보고서 그냥 멈추지 말고 얘를 봤을 때 요거 뭘로 보여? 삼각형으로 보입니까? 그러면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 보이겠어요? 그런 것까지. 이런 것들은 이제 바로 보이면 조금 더 이제 수학적으로 감각이 살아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됐나요? 그렇게 하고 됐습니까? 자, 일단은 그리고 뭐 여기서 뭐 굳이 필요하겠냐마는 잘 봐봐. 직각, 아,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그죠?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인데. 자, 이등변 삼각형에서 자, 이거 연결된 선 아닙니다. 따로 된 거예요. 따로 된 거예요. 연결된 거라고 생각할까봐. 자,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연결된 거 아니에요? 알겠지? 왜 수직일까? 왜? 왜 수직하면서 이등분 할까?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방금 배웠잖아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등분선, 직, 됐어요? 수직선이 되면 이등분하고 이등분하면 수직선이 되는 거야. 두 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요것도 같겠지.
세 개의 도면을
됐나요? 여기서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죠? 직각. 여기는 X라고 할까?
우리
그럼 여기도 되겠죠? 여기는 뭐가 될까요? 이건 뭐라고 할까? 여기는 뭐 뭐라고 하지?
하는 거 되었고
뭐 세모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리고
됐습니까, 여러분? 자, 외접원의 중심에서 볼 수 있는 것들 됐나요? 요 변의 길이 같다. 그 다음에 여기 중심이다. 이렇게 외접원을 보고서는 요걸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요거 기억하고 있으면 뭐 다양한 문제들이 일단 풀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됐나요? 외접원 됐어요?
당연히 유리수였죠. 그리고 유리수 몇 남았어요?
자, <clears throat>
정수가
뭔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하여튼 채팅창에는 여러분들 뭐 각자 난리가 났는데 진짜로 공부하실 분들은 채팅을 안 보면 되겠죠. 알겠나요?
소수가
뭐 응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도배하면 도배하 도, 아 도네하면 도네하면 안 떠요. 음성도 지원 안 해요. 알겠죠? 왜냐면 수업하고 있는데 열심히 듣는 친구들한테는 그렇게 되니까.
대한 구분을
뭐냐면 수업을 열심히 듣는 사람들을 위한 온라인 강의이기 때문에 거기 좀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자, 일단은 외접원 뭐 여기다가 이제 적어놨지만 여기다가 조금 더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다시 정리하자. 외접원에서 볼 수 있는 것들. 자, 외접원에서 삼각형의 외접원이라고 합시다. 그럼 삼각형이 요렇게 자, 세 꼭지점을 동시에 지나는 접, 어, 원, 그 다음에 여기 중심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각각의 꼭지점에서 근, 삼각형의 꼭지점에서 근 요 변의 길이들은 다 어떻다? 같다. 됐나요? 여기까지? 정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여기서 내렸으면 어떻게 돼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수직이고 이등분 하겠지. 수직하면서 이등분. 수직 이등분 한다 이렇게 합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게 되면은 마찬가지죠. 여기도 변의 길이가 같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변의 길이가 변의 길이가 같겠지. 자, 요 그림, 요 그림 알겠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부르기를 뭐라고 부르냐면, 자, 우리가 여기 중심을 가지고, 자, 요, 요 중심을 가지고 외심이라고 하고요. 이 원을 가지고 우리가 외접원이라고 일단은 합니다. 알겠죠? 뭐 질문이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어 우리가 명칭을 외심은 왜 외심이냐? 외접원의 중심이다라는 거 알겠습니까? 물론 사각형이나 오각형이나 육각형이나 전부 다 외접원이 있어요. 외접원이 있는데 그 외접원의 중심을 가지고 우리가 외심이라고 말을 해요. 알겠죠?
어, 일단은요, 특징이 뭐냐면 외접원의 중심은, 자, 아, 이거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데, 음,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데 참 그게 난감하네요. 자, 일단 볼게요. 자, 이렇게 그림 하나를 보겠습니다.
즉 원점으로
뭐냐면 삼각형에서 우리가 예각이라는 게 있고 둔각이라는 게 있고, 자, 직각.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 부분에서
자, 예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 직각 삼각형 이렇게 있죠, 우리.
시에
있는데 우리 예각은 뭐예요? 세 각의 합이 전부 다, 아, 세 각이 전부 다 구십 도 미만인 거죠? 그지? 그 다음에 둔각 같은 경우는 뭐예요? 한 각이 구십 도 이상인 거. 그 다음에 직각 삼각형인 경우는 뭐예요? 한 각이 구십 도인 거. 그럼 일단은 특징적으로 직각 삼각형을 볼 건데, 잘 봐봐. 직각 삼각형을 볼 건데, 아, 그림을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는
직각.
실기예요.
자, 직각이에요, 직각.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직각삼각형은요. 직각삼각형은 뭐냐면,
우리 배웠습니다.
봐봐. 얘도 마찬가지. 요 변의 길이 같고, 같고, 같고. 직각삼각형의 특징을 보세요, 지금. 외접원.
생각으로 배웠습니다.
여기가 왜 중심이거든요? 여기가 외심이야, 외심. 자, 뭐야? 직각삼각형에서는 외심이, 외심이 빗변에, 빗변의, 빗변의 중, 중점이라고 할게요.
문자와 자, 문자
중점. 중점.
구성되어 있는 선생님이
뭔 말이야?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초등학교 때는 네모로 그렸는데 이것도
변의 길이가 같대. 어? 아, 이거 외심이구나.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요 변의 길이도 같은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도 지금 이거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직각삼각형 보입니까? 보여요? 나중에 이런 문제들이 꽤 나와요. 꽤 나오니까 참고하시고, 됐죠?
선생님이 없으니까요.
요거 아셔야 된다라는 거. 일단은 자, 그 다음에 봐봐. 됐죠? 외심은 외심이 빗변의 중심이 중점에 있는 거. 그 다음에 또 원 하나 더 그릴게요. 원을 좀 작게 그려야겠다.
상이
자, 그 다음에 뭐 예각삼각형을 그릴까요?
여러 개 있는 경우를
자, 요렇게 있고요. 마찬가지예요. 중점 이렇게 있겠지? 자, 예각삼각형인 경우에는, 예각삼각형은 외심이, 외심이 삼각형 내부,
우변이라는 자, 그러면 우변
삼각형의 내부, 내부에 있다라는 거.
외심으로
그 다음에 뭐 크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자, 일단은 자, 둔각삼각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여러분들 요거 좀 머리 쪽으로, 머릿속으로 좀 생각이 들어요. 상상이 좀 해야 돼요. 상상을. 상상을 했을 때 이 세 꼭지점을 봐봐.
자, 상수항이라고
세 꼭지점을 다 지나야 되는데 원이 이렇게 생길 수 있어요? 안 되겠지. 그치? 안 되겠지. 왜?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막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배웠습니다. 라고도 얘기했습니다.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정확하게 계산하는 것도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둔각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외심이 삼각형 외부에 있다라는 거.
세 번째로 배웠던 거, 삼각형 세 번째로 배웠던 게
삼각형 내 외부. 자, 외부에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알겠나요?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오케이.
선생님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빗변이 빗변의 중심에 있는 거 뭐라고? 요거 직각삼각형. 얘가 좀 중요합니다. 얘가 나중에 가면 뜬금없이 삼각형만 주고 직각인데 직각인데 여기 딱 주는 거예요. 중점 주는 거야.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이거 풀 수 있겠어 없겠어? 못 푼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같다라는 거 파악하시고, 아, 외접원이구나 라고 파악을 먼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런 센스를 키워줘야 됩니다. 이게 외심, 외심에 관해서예요. 외접원의 중심이에요. 외접원의 중심. 됐죠? 자, 뭐, 뭐 어려운 건 없죠? 아이고, 이름을 좀 적을까요? 안 적으면 모르려나? 얘는 직각이야. 얘는 예각이에요. 얘는 둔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됐나요, 여러분? 자, 이렇게 됐습니까? 파악됐어요? 오케이? 이제 이해가나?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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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제 외접원의 외, 외접원의 중심을 가지고 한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야. 이제 좀 더 문제가 조금 이제 실질적으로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죠. 뭐 어떤 문제를 풀까? 자, 봅시다. 지울게요. 됐죠? 자, 일단은 우리는 외심을 보고 있습니다. 외심.
두 가지가 있다 했는데
아, 이게 그림 그리는 거라서 꽤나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서 벌써 제가 수업을 우리가 일곱 시 반까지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채팅으로 열심히 말할 수 있는 것도 일곱 시 반까지라 가지고, 아이고 오늘 씨 매니저가 오늘 휴가를 냈네. 어, 채팅이 곱창 났네요. 알겠죠?
더 궁금하면은 나중에 물어보면 만약 더 궁금하면은 선생님한테 어, 카톡을 보내주시면은 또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와, 아니 여러분들 이거 쌤이 나중에 진짜 팔로우만 하거나 하거나 말 그대로 채팅 금지하면은 다 아무도 안, 아무도 안 들어올 것 같긴 한데, 그죠? 채팅 치려고 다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있는
진짜로 수학 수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채팅을 끄고 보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자, 일단은 레알, 그죠?
그래서 사 번 의견이나 선생님한테 전화번호를 이렇게 여러분들
어, 그래요? 팔로우 채팅을 다시, 다시 또 걸게요. 그쵸? 왜 여기는 삼백 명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들어오죠? 신기하게도 계속 들어와서 같이 봐주고 있어요.
위치를 표현하는 거였죠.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어, 아까 우리가 외각을 이용해가지고 일단 외각에 관한 건데, 음,
평면에
보겠습니다. 일단 외심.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래프 해석이라는 것도
자, 외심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봅시다. 외심. 자, 여기가 외심이에요. 자, 외심이라고 했을 때, 자, 봐봐요.
그리고
아까 여기 반지름이 되잖아. 반지름이 되니까 변의 길이가 다 같아요.
분할 유형의
그러면서 여기를 내가 x라고 하면은 여기도 x가 되겠죠.
설명할 건데, 삼각형의 기본
됐나요? 얘가 여기가 y면은 얘가 y면 여기는 아 여기가 y면 여기도 y가 되겠죠.
그
됐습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만약에 z라고 합시다.
이렇게 나눴었죠.
Z. 됐어요? 됐나요? 자, 일단은 외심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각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지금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몇 도라는 걸 알 수 있어.
영에다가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잖아요. 백팔십 도인데 이거 두 개 각각에 다 두 개씩 있어. 그러니까 이엑스, 이와이, 이제트가 전부 다 몇 도야? 백팔십 도잖아. 그러면은 그럼 이 상태에서 x 더하기 y 더하기 z 같은 경우는 몇 도가 된다?
삼, 사 보면
구십 도가 되겠죠. 됐나요, 여러분?
전부 다 어때요?
자, 오케이? 외심입니다. 외심. 지금 외심에 관해서 하고 있어요. 외심에 관해서.
x가
자, 외심에 관해서 하고 있고, 자, 이 상태에서 또 다른 걸 볼 수 있는데 어떤 거냐면 삼각형 하나만 더 그릴게요. 잘 못 그리는데 그림을 자꾸 그려야 되네. 자, 일단 요 그림. 자, 이 그림 여기서 지금 외심을 여기다 잡고 잘 볼게요.
자, 그리고
자, 보고 그 다음에 자, 요렇게 볼게요.
자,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고요. 자, 마찬가지로 외심이니까 각각의 반지름 이변 길이, 이변 길이, 이변 길이 다 같죠? 알겠나요? 요거, 요거, 요거 다 봤잖아.
자, 그래프
보고 지금 여기가 만약에 동그라미라고 하면 여기도 동그라미고 지금 계속 같은 거 하고 있으니까 더 이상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여기를 내가 세모라고 하고 여기 세모라고 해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오는데 그냥 일단 결론적으로 말해주면 외심일 때, 자, 여러분들 외심일 때 여기가 A야.
이제 정리를 대해서
그럼 여기 어떻게 될까요? 이 에이라는 거. 알겠나요?
자,
이해됩니까? 이걸 조금 정리를 하면
이게 x값 수
여기 A라고 할게요. 자, 여기 A라고 하고 뭐 이거는 B라고 하고 여기 O라고 하고 C라고 해볼게요.
관계결과 가 이,
자, 각 A는 각 A는 따지고 보면 이분의 일 각 B O C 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 문제가 나오는
그러면 반대로 보면 각 B O C는 두 배 한 개 되는 거예요.
너무 네,
각 A를 두 배 한 거 되는 거예요. 이게 왜 나오냐면 나중에 여기 각도가 뭐 삼십 도다.
정수
그럼 여기 몇 도야? 육십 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왜 그런지 한번 볼게. 왜 그런지 그 가, 과정을 한번 봅시다. 과정. 과정. 자, 요거는요. 요 직선은 요 반지름의 연장선이에요. 연장선. 이 직선이 중요한 이유는, 자, 보세요. 계속. 자, 우리가 아까 외각을 배웠죠. 외각. 외각 배웠죠. 자, 여기에 각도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더한 거랑 같다고 했지. 요 별표 뭐 세모하고 동그라미, 여기는 더하고 세모가 같다라고 했죠. 그럼 마찬가지로 보세요. 여기 각도는 어떻게 될까?
멀어진다라고 했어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기 각도가 얼마가 될까요? 여기 각도가 이거 두 개 더한 거랑 같은 거 되겠어요?
그러면은 영보다 작을 경우 두 가지가 있어요.
별, 어, 세모 더하기 세모 됐습니까? 그럼 얘는요?
이렇게 표현되죠.
얘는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된 거 됐어요? 됐어요?
영보다 작을 경우를 볼게요.
됐나요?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이
그럼 결론적으로 지금 여기에 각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값이 클수록 더 멀리 떨어져
삼각형 두 개, 동그라미 두 개. 다 뭐야? 이거에 다 두 배씩 한 거잖아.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거에 두 배를 한 게 이 각이랑 같다. 요런 문제예요. 알겠나요?
이렇게 사이에, 즉 이 값이
이게 어렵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애들이 많이 까먹기도 까먹고 학생들이 여러분들이 까먹어서 몰라요. 까먹어서.
이렇게 바로
근데 원리를 이해를 하고 아 이게 어디서 어떻게 나오는 건가, 이게 순서들을 조금 파악을 하시고 계시면은 그래도 좀 나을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이런 것도 있잖아. 이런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이 시간에
자, 이 문제는 아니고 잘 봐봐. 여기가 외심입니다. 그랬을 때 자, 이런 문제.
해봤어요.
자, 여기가 십오 도야. 십오 도. 여기가 십오 도고요. 여기가 사십 도래요. 사십 도래요. 그럼 여기가 몇 도인가? 여기에서 내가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 물론 여기가 사십이면 여기가 사십 도 되고 여기도 X고 여기도 십오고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외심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외심을 알고 있으면 이거, 이거, 이걸 더하면 십오 더하기 사십 더하기 X를 하면 구십이 돼.
여러분들
구십이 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 좀 더 쉽게 되겠죠. 그러면 X는, X는 오십오니까 삼십오 이렇게 되겠죠?
몰라도
됐나요? 하나 더 문제 보면은 그럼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근데 얘가 외심이래. 외심. 외심이라고 하고 여기를 내가 구하래요. 외접원의 중심이래. 근데 여기가 몇 도야? 여기가 오십오 도라고 이렇게 나오면, 그러면 외심에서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얘랑 얘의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x는 이 곱하기 오십오라는 거. 됐나요? 그럼 백십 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x는 백십 도. 됐습니까? 왜? 이것 때문에. 알겠나요?
네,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안녕.
지, 지금까지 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갈게요. 인사할게요. 맥바 안녕. 고마워요 다들. 트바.